안녕하세요. 혹시 못 받은 임금이나 회사 회생 절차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가요? 임금이 법적인 문제에 휘말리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과 같은 근로자분들이 자주 하는 질문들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회사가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 임금도 못 받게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법원에서 회생 절차를 시작하면 모든 강제집행을 금지하는데 여기에는 임금도 포함돼요. 하지만 임금은 특별 취급을 받아요. 법적으로 최우선 변제권이 있기 때문에 다른 채권자들보다 돈을 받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마치 김장철 배추처럼 귀한 존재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 회사 사장님과 합의해서 압류를 풀어줬는데 돈을 못 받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다시 압류할 수 있어요. 합의서와 관련 서류는 소중하게 잘 보관하고 계셔야 해요. 김장 김치처럼 꺼내 먹기 쉽게 잘 정리해 두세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합의 내용을 법원의 확인 도장까지 받아두면 다음에 더 확실하게 보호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회사가 압류된 돈으로 임금을 지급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간단해요. 법원의 허락이 필요해요. 합의를 할 때는 항상 법원의 승인을 먼저 받는 것이 좋아요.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골치 아파지니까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겠죠? 마치 윷놀이에서 모처럼 나온 유출 업히듯이 법원의 허가를 받아두면 더 든든하답니다. 네 번째, 삼 년이 지나면 임금 채권이 사라지나요? 회생 계획에 정해진 기간, 보통 삼 년에서 오 년이 지나면 남은 채권은 모두 소멸돼요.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임금은 우선순위니까 회생 계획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내 임금이 포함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런 일들은 정말 스트레스 받죠. 하지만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차근차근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돼요. 필요하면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잊지 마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카카오톡으로 메시지 주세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파이팅!